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고 그러면은요, 국제 감각이 있어야죠. 현실, 정세 파악을 잘 해야죠. 현실 파악을 못한 채 공중에 떠서 산다면은 국민들이 불쌍한 거예요. 나라가 비참해지는 거예요. 지금의 문재인 정권이 그런 모습이죠. 문재인 대통령이 현실 파악 능력이 아주 제로입니다. 제로. 이번에 유엔에 갔어요. <laughs> 연설을 합니다. 연설의 핵심 주제가 뭔지 아세요? 종전선언입니다. 종전선언. 진짜 현실 파악 못하죠. 남북미 3자 또는 남북미중 4자가 모여 한반도에서의 전쟁이 종료됐음을 함께 선언하기를 제안한다. 한반도에서 전쟁이 종료되었다. 이거 선언하기를 제안한다. 한국전쟁 당사국들이 모여 종전선언을 이뤄낼 때 비핵화의 불가역적 진전과 함께 완전한 평화가 시작될 수 있다고 믿는다. 아, 진짜 한심하죠. 진짜 깝깝하죠. 종전선언이 되려면은 반드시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북한의 비핵화입니다. 아니, 적들은 강력하게 무장을 하고 우리는 완전히 무장해제를 하고, 그러면은 잡아먹히겠다는 얘기죠. 통째로 상대방 입속에 들어가겠다는 얘기죠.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라는 게 대한민국의 비극이죠. 문재인 찍었던 사람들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문재인 찍었던 기독교인들 회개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진짜로 나라를 구렁텅이로 몰아넣었으니까요. 대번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말하죠. 비핵화가 전제가 되어야 된다. 이거는요, 미국만이 아니라 누가 봐도 당연한 얘기, 누가 봐도 당연한 얘기. 자, 이런 식으로 완전 저자세를 보였어요. 또 북한에 슬슬 고개 숙이고 꼬리 내리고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제 북한 쪽에서 뭐 김정은이나 김여정이 이 머리라도 좀 쓰다듬어 줘야 되는데 거꾸로 거꾸로 조롱하고 비웃었죠. 예, 김여정이 뭐라고 담화문을 발표를 합니까? 그 내용 제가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세요. 문재인 대통령은 제76차 유엔 총회에서 종전선언 문제를 또다시 제안하였다. 장기간 지속되어 오고 있는 조선반도의 불안정한 정전 상태를 물리적으로 끝장내고 상대방에 대한 적대시를 처리한다는 의미에서의 종전선언은 흥미있는 제안이고 좋은 발상이라고 생각한다. 조선반도 평화보장 체제 수립의 단초로 되는 종전선언의 필요성과 의의를 공감한 대로부터 우리는 지난 시기 여러 계기들의 종전선언에 대하여 논의한 바 있다. 종전선언은 나쁘지 않다. 그러나 이게 이제 본론이죠. 지금 때가 적절한지 그리고 모든 조건이 이런 논의를 해보는데 만족되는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할 것이다. 지금과 같이 우리 국가가 국가에 대한 이중적인 기준과 편견, 적대시적인 정책과 적대적인 언동이 지속되고 있는 속에서 반세기 넘게 적대적이었던 나라들이 전쟁의 불씨로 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그대로 두고 종전을 선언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이걸 우리 쪽에서 말해야 될 내용을 북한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현존하는 불공평과 그로 인한 심각한 대립관계, 적대관계를 그대로 둔 채 서로 애써 웃음이나 지으며 종전선언이나 낭독하고 사진이나 찍는 그런 것이 누구에게는 간절할지 몰라도, 조롱하는 거예요. 누구에게는, 누가 누구예요? 문재인이죠. 누구에게는 간절할지 몰라도 진정한 의미가 없고 설사 종전을 선언한다 해도 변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을 것이라 생각한다. 와, 진짜 망신도 이런 망신이 어디 있습니까? 종전이 선언되자면 쌍방간 서로에 대한 존중이 보장되고 타방에 대한 편견적인 시각과 지독한 적대시 정책, 불공평한 이중 기준부터 먼저 철회되어야 한다. 이거 우리가 할 말이잖아요. 자기들이 자행하는 행동의 당위성과 정당성은 미화하고 우리의 정당한 자위권 행사들은 한사코 걸고들며 매도하려 드는 이런 이중적이며 비논리적인 편견과 악습, 적대적인 태도는 버려야 한다. 이런 선결 조건이 마련되어야 서로 마주 앉아 의의 있는 종전도 선언할 수 있을 것이며 북남관계, 조선반도의 전도 문제에 대해서도 의논해 볼 수 있을 것이다. 남조선은 늘 자기들이 말하듯 진정으로 조선반도의 항구적이고 완전한 평화가 굳건히 뿌리 내리도록 하자면 이런 조건을 마련하는 것부터 신경을 써야 할 것이다. 우리는 남조선이 때없이 우리를 자극하고, 웃기지 않습니까? 지금 누가 누구를 자극하죠? 남한이 북한을 자극해요? 북한이 남한을 자극해요? 남조선이 때없이 우리를 자극하고 이중잣대를 가지고 억지를 부리며 사사건건 걸고 들면서 트집을 잡던 과거를 멀리하고 앞으로의 언동에서 매사숙고하며 적대적이지만 않다면 얼마든지 북남 사이에 다시 긴밀한 소통을 유지하며 관계 회복과 발전 전망에 대한 건설적인 논의를 해볼 용의가 있다. 너무 창피합니다. 너무 안타깝고 속상합니다. 완전히 무시를 당하는 거죠. 연평도 포격 누가 했어요? 북한이. 천안함 폭침 누가 했어요? 북한이. 시시때때로 공격하고 무력 도발하는 게 누구예요? 북한이. 그런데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저자세고 북한은 잘못을 저지른 북한은 늘 고압적인 태도고, 근데 또다시 망신을 당하는 거예요. 깝깝하죠. 진짜로 깝깝하죠. 이 종전선언 보도가 나가고 나서요, 네티즌들의 반응도요, 난리가 났죠. 난리가. 얼마나 얼마나 문재인 대통령 욕하는지 모릅니다. 제가 1위부터 읽어드릴게요. 노벨 평화상에 심취해서 사리 구별 못하는 무능한 인간. 말로만 평화, 종전 짓거리면 평화가 옵니까? 최소 종전선언을 외치려면 납득할 수 있는 방안이 있어야죠. 무슨 세계 정세가 본인 기준에 따라서 감정적으로 움직여진다고 보십니까? 남북 판문점 선언하고 북한이 한두 번 도발했어요? 종전선언 외치는 게 그게 방안이냐고요. 오늘 평화 외쳐도 내일이면 통수 깔 수 있는 게 국제관계입니다. 뻘짓 좀 그만하세요. 종전선언은 종전을 보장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종전하면 전쟁이 안 일어나나요?
제대로 보고 있는 거죠. 자, 2등이 뭐예요? 상습 조작 전과가 이미 있는 좌파 정권. 이 양치기 정권 국민들은 안 믿습니다. 광우병? 주위에 걸린 사람이 있나요? 세월호 교통사고 외에 뭐가 더 나왔죠? 김대엽 사기, 서른 20만 불 녹취록 조작, 결국 허위였죠. 드루킹? 8,800만 건 여론 조작으로 밝혀졌죠. 태블릿 조작, 생테랑 페라가모 조작, 1억 피부과 조작, 원전 보고서 조작. 이런 조작으로 가장 이득 본 정치인이 당연히 주범일 건데 무슨 처벌을 받았나요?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우리가 상습 전과자들을 멀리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것도 똑같습니다. 3위, 꿈속에 살고 있네. 이자의 정신세계는 초등학생의 공상과 다를 바가 없어. <clears throat> 4위, 뜬구름 잡지 말고 국내 정치 잘하고 법을 잘 지키세요. 5위, 북한은 미사일을 쏘던 핵재가동을 하던 침묵으로 일관하고 전 세계는 김정은이 원하는 종전선언해줘서 북한에 편하게 팔을 깔아주라는 속셈이죠. 즉 문재인은 빨갱이입니다. 자, 좀만 더 읽을게요. 오지 말라는데 쳐가더니 텅 빈 아무도 없는 유엔에서 혼자 한국어로 연설하는 꼬라지. 진짜 한심해. 아이들 끌고 하와이까지 가서 마지막 여행 즐기는 중 부모나 준용이나 혈세 쓰는 데는 양심도 없어. 문재인 유엔 가서 왜 정전협정 얘기 안 하나 했다. 역시 너는 도대체 역사 인식도 없고 북한이 뭘 원하는지 정말 모르는 거냐? 아니면 바보냐? 아니면 김정은 앞잡이냐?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쟁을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박정희 때를 비롯해서 경제발전에 올인했다. 니들 데모나 할 때. 그러나 북한은 경제발전은 뒷짐이고 군비 확장에만 열 올렸다. 왜냐? 김정일 때부터 군사가 적과 통일이다. 국시가 적과 통일이다. 경제가 문제가 아니라 사상적 통일이 우선이기 때문이다. 너는 그걸 어떻게 해결할래? 공부 좀 해라. 이런 자가 대통령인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다. 종전이 무슨 의미가 있냐? 칼 든 놈이 칼을 내려놔야지 화해가 되는 것 아니냐? 멍청한 건지 간첩인지 모르겠네. 이게 국민들의 정서입니다. 참 안타까운 거예요. 지금 여론 조작이 너무 심각해요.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이 40% 지지를 받는다. 이게 있을 수가 없어요. 주변에 둘러보세요. 누가 지지하는지. 대깨문들 외에는 지지하는 사람 없거든요. 하루빨리 정권 교체 일어나야 됩니다. 이뤄내고 나서도 좀 손댈 분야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이 망가지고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정권 교체조차도 안 된다. 그럼 대한민국은 이제 미래가 없는 거죠. 끝장나는 거죠. 정신 바짝 차리고 열심히 열심히 목소리를 내고 싸워야 됩니다. 부정선거 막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야권 단일화 이뤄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기독교인들은 역사, 만물, 세상, 나라의 진짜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죽어라 목숨 걸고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매달리고 씨름하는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